여기는 동강, 동강, 동강. 아, I have ticket.
I have ticket.
예.
I have ticket.
얘 헬멧에 들어가 봐.
뭔 소리야? 누가 먹어 비둘기를. 바다 색깔 봐. 아직 모르겠네. 그다음 어느 쪽으로 가요, 민수 씨? 다 여기서 사진 찍던데. 대중부잠. 일단 예약을 해놓고. 어? 여기가 한국인들이 제일 많이 가는 업체. 11시에 돼? 여기 대만도 겨울이라니까?
이게?
대만에도 여름. 춘공이도 뭐야? 여기 왜 제주도가 있어?
대만의 제주도가
대만의 부산이라 그랬는데요.
부산에서 또 배 타고 왔잖아.
아, 그럼 제주도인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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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그리고 얘는 자라 아니야? 얘는 그 자라.
한문을 못 읽어도 알 수 있는지. 발 엄마 꺼내라고 장마 밖으로. 아, 여기도.
Because the top here, so careful.
와, 바다 깨끗하다.
따라가. 아, 날씨 좋다. 이게 휴양지지. 어, 물이 안 차가워요. 물이 따뜻하지?
For me, okay, inside, look in the upper, look inside the upper, all the right, all the left, looking round the 1, 2, 3, 4, 4 person, 4 person.
오케이, 오케이. 예.
Feel the water inside.
예.
No, it's the.
아, 귀여워.
오케이.
Yes, go out of bridge.
Many many 거북이. Very very lucky라고 했다.
이거 한 마리만 살까?
그러자, 온 김에. 그래, 대만 전통 맥주.
빨리 골라봐. 가서 계산하고 오세요.
양이다.
언제 하는데? 다 거북이야. 다 거북인데 진짜.
맛이 어때요?
맛있어.
설명을 해봐.
그냥 계란빵. 팥 없는 계란빵.
아, 좋다.
거북이, two 거북이, one 거북이, inside 거북이, outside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저 거북이야! One 거북이.
진짜 얘 기잖아.
봐봐, 저거 거북이잖아.
바위 같은 애.
뭐야? 쟤 가잖아.
가잖아. 아, 이거 얘.
바다로 보면 보이나? 아, 보이니? 저 친구가 어디 갔어? 저기 있다.
푼.
귀엽잖아. 이런 거 귀엽잖아.
아, 귀엽잖아. 또 귀엽.
냉장고 사서. 이게 아니다.
영상을 써야지. 위에도 있지만 위에는 멀미를 한다고 해서 밑으로 갑니다. 호텔로 바로.
응. 좋아.
아닌데?
심지어 밴이야.
이게 낫나? 빨리 가려고.
아, 잘 먹을게.
응? 냈대. 호보미 소보로. 안에 크림이 맛있어.
쿼카다 쿼카. 쿼카 쿼카. 어머 어머.
봐, 겁나 귀여운데? 밥 먹는 거 너무 귀엽다. 저거 멍충멍충 표정.
근데 되게 크다 생각보다.
멍충멍충.
귀엽다. 뭘 툭 잡아떼냐?
어머!
비키래. 왜 때리고 다녀?
아기 염소도 있다. 아이고 귀여워라.
아니 아까도 중앙공원 그 계속 찍는데 리뷰에다가 그냥 공원입니다.
제발.
냄새 납니다. 오지 마세요. 이렇게 있는 거야 한국인이. 근데 진짜
안녕. 뭐야, 안에 미어캣도 있어.
미어캣. 망망.
이거 가오슝 중앙공원 꼭 오세요.
그렇게
아이고 뭐 먹지? 한국어도 있다. 소갈비살하고 가리비, 음료 무한리필이네. 수프 무한리필이고.
이건 국도 있는데?
스프 무제한이 이 말인가 보다.
계란물.
응. 맛있어.
나 근데 블랙 달라고 했는데. 이거 돈 같다.
도망차.
어.
여기서 뽑아서 가져다 주나 보다, 그치? 여기서 해주면 좋겠는데.
여기서 하지.
이거 맛있다, 그치?
이것도 맛있는데?
조금 마라향 나.
아, 무한 아니래.
아니야? 맛있다.
매워.
맛있다.
매워.
어? 오믈렛?
바질 오믈렛.
바질? 와.
오빠 바질 좋아하지?
아니. 谢谢. 엄청 부드러워. 까발란. 깔끔하다.
3만 원 아니야?
맞아, 이건데.
이거 3개?
3개 산대요?
응, 2개 본인 먹고 하나 선물 준대.
아.
까르푸는 와봐야지.
먹어봐야지. 자, 콧물 흘리는 애 너무 귀여운데?
딱 상징적인데?
어머!
거북이랑
오빠 이거 콧물 나와.
어?
콧물 나와, 콧물.
아,
쭉 늘어가?
오, 움직인다.
더러.
봐봐. 우리 집으로 오지마.
그래서 먹을까 하다가
네.
47분 갈까?
사야지.
47분?
47초. 굳이 거기까지 안 가고
시간을 아끼기 위해 지금 누가 크래커를 사러 갑니다.
줄을 서지 않기 위함. 여러분 진짜 1시간 이상 안 걸리지.
내일. 그치. 또 내일 마지막 날 줄 서면 얼마나 아깝겠어.
우리 숙소 위치가 개쩔었다는 거지.
응, good good.
이 시간에 봐도 좀.
자기 이게 찐 야시장인데?
너 피스타 안 갔어?
진짜 잘 왔다.
뚝배기 이거 안 먹었어? 근데 이빨이 좀 붙어가지고.
뭐 파는 데야?
응.
와, 지금 시간에 웨이팅이면 현지 좋다.
찐이야. 출근하기 싫어. 월요일이야, 화요일이야. 나 토요일도 출근해.
아, 여기야?
여기 있다, 누가.
와, 여기 줄 많이 선다고?
어. 근데 뭐?
谢谢. 아직도 줄 서 있다. 찐 맛집인가 봄.
가서 어차피 입장료도 끊어야 되고 사람들도 올라가는데?
오, 다 계단이다. 이게.
<laughs> 뭔데? 멍멍이는 어디 갔어?
넌 진짜 갔어.
갔어 먼저? 오, view가 좋구만. 아이고, 안 보이네. 중산대학. 어마어마하네. 어? 내가 한자를 읽었다고.
한국말이 군데군데 걸려있어.
어디? 뭐라고? 아, 이거?
여기도.
이런 거 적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마음만 하면 돼.
10시다. 谢谢.
물론 할인권을 줘도 3만.
아, 폴리세티야.
아,
근데 여기가 아니야. 저긴가?
여기잖아.
저기다.
저기네. 누가 봐도 예쁘네.
아닌가? 빨간색이어서 딱 예쁘겠다.
근데 해가 안 떠.
목재로.
네, 멋있다.
그러면 뭐 밑에도 배 만드는 공장 막 이런 거였어요?
조선소?
그러니까 우리가 위쪽에서 왔다니까?
밑에서 와도 됐었다고?
입구가 저쪽인데.
해리포터 창고.
그치. 해리포터 집이네.
어.
해리포터 방. 예쁘다.
어머, 아, 영국 거라서.
영국. 0번이다. 우리가 1번이 돼볼까?
많이 사간대. 차.
홍차지?
하나 사가면.
꽤 안 해.
그것이. 형님 밖에서.
티 핫 투.
오케이. 안 보이네. 밑에 어디?
청설모.
아, 저 방금 엉덩이가 놓고 있었다고. 추추 와? 어? 가버렸다. 아, 향 너무 좋다.
아니 8,000원치 주는데 진짜로?
향 맡아봐.
한국은 이거 반절만 주고 그게
아, 안에 반절만 있을 수 있어.
Thank you, 谢谢.
아니야.
아니야?
응.
오.
오.
나도 있어.
근데 먹어봐, 궁금하니까.
아.
그런 것 같아. 아예 꺼내서. 어우. 빨리 이거 찍어줄래? 이거 먹으러 오는 거야. 이거랑 아까 그
근데
하세요.
애프터눈 티.
아, 나무 뿌리.
우와, 나
청설모 잡아먹는다고?
소장하자.
어이구야, 안 돼.
써니힐 택시 타?
얼마나
어디가 차 조심해.
무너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소리가 그 오르골.
아, 원더풀인데 one을 우드로 한 거 바꾼 거야.
아.
언어 유희, 언어 유희.
어저께도 그랬네.
그래, 우리 여기 갔었잖아.
귀여운 거다.
귀여워.
나 이거 먹고 싶다. 공룡 차에 먹고 싶다.
귀엽긴 하다.
와, 얼마 없네?
길어? 얼마 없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금방금방 준다 그랬어. 이 정도 10분이면 돼.
아, 냄새 좋다.
谢谢. 아, 이거 공짜야.
나 먼저? 그러니까 오지.
엄청.
이게 파인애플 함량이 높을수록 날짜가 적혀 있는 거라서 날짜 적혀 있는 거 좋은 거야.
뿡이댕이.
엄마 그걸로 살 거야? 이게 귀여운데? 아니, 아싸.
<laughs>
귀여운 거. 이거였네.
에그는 먹어봤잖아.
생각.
계란이 올라간 육조반 아니야?
아니, 계란은 따로 추가해야 돼.
응, 노고수. 네, 노고수.
얼마지? 현금 있나?
김종원 이거 시키려고 했는데 공짜로 줬다.
서비스, 서비스.
돈 안.
오리알 반숙, 계란 반숙, 오리알 반숙.
여기 우리 집. 집에 왔습니다.
아, 마사지 chair coin.
엄마
네, 4. 예, four people. 谢谢. 마사지 chair coin.
여기 쿵푸 마사지 서비스. 장난 아니지?
마지막 무료 충전기 꿀팁. 개꿀팁. 가오슝 바이바이.